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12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리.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아멘.
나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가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다면 누구든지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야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못하면 우리의 믿음의 삶은 믿음의 삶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 향하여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내 삶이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면 그 삶의 실제적인 삶은 세상의 영을 따라가지요. 세상의 영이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사단 마귀의 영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아멘.
참 누구 말따나 말하기가 입장이 좀 그렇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이 돌아서서 마귀의 젖을 먹고 산다면 여러분 그게 이해가 가십니까? 지금 이 시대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는 믿는다고 교회는 들랑거리지만 정말 그들이 예수를 믿는 자인가? 여러분들 자신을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깊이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보실 때 내가 정말 예수 믿는 자인가? 아니면 그냥 예수 이름으로 교회만 들랑거리는 자인가? 저는 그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지금 이 그리스도인의 모습, 한국 교회의 모습, 전 세계에 지금 예수를 믿는 자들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그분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바르게 참 잘 믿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대부분 지금 예수는 믿어도 겉은 양의 모습이지만 속은 노락질하는 이리의 모습과 같다는 것입니다. 겉은 예수 믿는 사람처럼 예배당에 와서는 믿는 자처럼 겸손한 것 같지만 이 문 밖에만 나가면 모두가 마귀에게 이끌림 받아서 자기의 욕심대로 자기 눈에 보기 좋은 대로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러운 욕심 그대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지요. 누가복음 18장 8절에 인자가 올 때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는 믿는 자는 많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그 중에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어떤 개신교와 비슷한 그 종교에서는 남에게 그냥 베풀어 주는 것이 잘 믿는 것이고 헌금 안 빠지고 잘하는 게 그게 잘 믿는 거라고 이야기하고 앉았습니다. 참 얼마나 불쌍한 영혼들인지. 믿는다는 그 말의 자체 의미도 모르고 그저 교회만 들랑거리며 교회 마당만 밟는 그러한 신앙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본문을 이해하기 쉽게 제가 과거에 한번 말씀드렸던 예화를 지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어느 한 왕이 자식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자식을 볼 때마다 그 자식이 외롭다 생각이 되어서 양자를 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양자를 많은 권력자들 위에 있는 아들들을 데려오는 것이 아니라 거지촌에 가서 정말 세상적으로 말하면 인간 쓰레기 같은 그 속에서 양자를 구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거지촌에 가서 거지 2명을 데리고 와서 왕궁에 데려왔으니까 이제 왕궁의 법도를 가르쳐야 되지요.
그래서 그를 씻기고 닦이고 먹이고 그 왕의 법도를 가르쳐 나갑니다. 그런데 그 두 양자 가운데 한 양자는 정말 자신이 왕의 아들인 것처럼 참 잘 따라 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반해서 한 아들은 왕의 법도를 배우면서 그것은 형식적이고 돌아서서는 과거에 그 거지의 동냥하는 모습을 그대로 몸에 남아 있어서, 그래서 그 한 아들은 시간만 나면 왕의 법도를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저 한쪽 구석에 가서 많은 천한 사람들과 모여서 동냥을 합니다. 그럴 때 왕이 봤을 때 그 거지 행사를 아직까지 계속하고 있는 그 아들에게, 양자에게 왕의 입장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내쫓아버릴 것입니다. 그 내쫓아버리면 그 거지의 친아버지가 봤을 때 그 거지 보고 뭐라 하겠습니까? 권세 잡은 자도 들어가지 못하는 그 왕자의 자리에 쓰잘데없이 인간 쓰레기 같은 자가 왕의 왕아들로서 양자로 갔다가 다시 쫓겨났다면 그 거지의 아버지는 가슴을 치고 통곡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자녀가 왕궁의 왕자로 갔다가 그 왕자의 삶을 이겨내지 못하고 다시 거지의 모습으로 아버지 저 왔어요 하면서 거지 집에 들어간다면 여러분들 마음은 어떻게 했느냐는 것입니다. 왕자의 길, 안 하던 일을 하다 보면 그 법도를 따라 배우고 나가는 것은 사실 힘든 거 맞습니다. 그러나 그 잠시의 고난만 참으면 이제 그는 한 나라의 왕자로서 얼마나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 것인데 그 짧은 순간의 고난을 견디지 못하여서 힘들다고 원망하면서 그리고 돌아가서 거지에게 돌아갔으니까 그 아버지의 여러분들 심정 같으면 힘 있으면 몽둥이를 들고 자식을 잡으려고 할 것입니다. 너가 평생 꿈을 꾸도 꿈도 꾸지 못할 그런 자리에 갔다가 네가 싫어서 그 짧은 고생을 이기지 못하고 돌아서가 왔다면 여러분들 마음 찢어지겠지요. 그 거지가 그 거지의 모습으로 돌아온 그 왕자의 모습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왕은 비유로 말씀하였지만 하나님이십니다. 그 외아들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제 우리가 인간 쓰레기 같은 죄악 가운데서 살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얻은 하나님의 양자의 삶을 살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의 삶은 여러분들 한번 돌아보세요. 전부 과거의 모습, 깡통 들고 동냥하던 그 모습으로 돌아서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도 나는 하나님의 아들 왕자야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까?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어도 바르게 믿어야 된다는 그 이야기를 합니다.
아멘.
예수를 주여 주여 하면서 믿는다 하면서 삶은 늘 세상 마귀에게 유혹되어서 거기 가서 젖이나 얻어먹고 젖동냥이나 하며 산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인정하실까요? 부르는 건 내 마음이지요. 하나님 아버지 불러도 하나님은 이사야 1장 15절의 말씀처럼 너희들이 손을 내밀어도 내가 듣지 않고 너희들이 불러도 내가 응답하지 않는다 하셨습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큰 복을 놓쳐버리고 아직까지도 이 세상적인 삶에 걸쳐서 하나님 앞에는 믿는 자가 믿는 자다운 삶을 살지 못하고 자녀면 자녀다운 삶을 살지 못하고 아들이면 아들다운 삶을 살지 못하니까 상속자로서 하나님의 그 영적인 육적인 모든 것을 받아 누리지 못하고 그저 여기저기 기웃거리며 세상과 벗어나며 먹고 마시고 부어라, 쾌락을 쫓아 음란을 쫓아 헤매고 있는 이름만 그리스도인 여러분, 제발 정신 차리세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양자로 우리를 불러주셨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양자의 모습대로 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사느냐 하는 것입니다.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로마서 8장 12절에 말씀하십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저와 여러분 빚진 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나는 돈 빌린 거 없는데, 누구한테 그 한 거 없는데 그렇게 이야기하겠지요. 여기서 빚진 자는 것은 내가 스스로 뭔가 할 수 없는 상태에서 남에게 도움을 받았다, 그러한 의미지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내 스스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관여하시지 않고 내가 스스로 생겨난 게 아니다는 것이지요. 누구의 힘을 통해서? 하나님의 힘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이 모든 베풀어 주신 그 물질과 모든 것을 통하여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빚진 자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빚진 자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빚진 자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되는데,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다. 육신이 원하는 삶을 살지 마라, 그 이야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곰곰이 한번 묵상해 보세요. 내가 정말 예수를 믿는 사람인가 아닌가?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생각하며 살아가는 자가 그리스도인이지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처럼 내 삶이 하루 24시간을 돌아본다면 내 마음이 원하고 내 머리가 원하고 내 눈이 보기 좋고 내 육신이 원하는 것을 따라 살지 않습니까? 첫째는 먼저 내 육신이 배가 고프다 하면 먹지요. 그 중에서도 요즘은 먹고 사는 형편이 나아져서 좀 더 맛있는 게 없을까? 그래서 여기저기 맛있는 거 찾아다니지요. 그것을 맛있는 거 찾아다니면서 먹는 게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내 몸이 원하는 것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남이 좋은 것, 남이 많이 가진 것을 바라볼 때, 아, 나도 가지고 싶다. 누가 그럽니까? 내 육신이 그러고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육신이 원하는 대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것을 가지고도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예수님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는데 내 이웃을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나만 잘되고 내 가족만 잘되는, 그러면서도 예수 믿는 자라고 하는 것이 우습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자가 바로 예수 믿는 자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다. 그것은 내 몸이 원하는 것을 따라서 살면 안 된다. 그래서 13절에 너희가 내 몸이 원하는 대로 살면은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죽는 것은 영이 죽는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육신에 죽는 것은 누구나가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영적으로 내 영이 죽게 된다. 그래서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 영으로, 누구 영으로? 내 영으로 육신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내게 오셔서 내가 육신적인 삶을 절제를 시키고 잘못된 것은 회개를 시키고 나쁜 습관은 고치면서, 누가 한다고? 성령이. 내가 하려고 하면 여러분 못합니다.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도 말씀하셨지요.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나에게 오셔서 나의 몸의 행실을 죽이면은 내가 영적으로 살아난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안 믿는 분들이 들으면 잘 이해가 안 되겠지만 예수 믿는 분들이 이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을 듣고 정말 빨리 깨우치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됩니다. 이제 시세기 그 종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주 멀리까지 있지 싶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가 곧 되어갑니다. 영적으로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성경에서도 말씀하시죠. 때가 가까이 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14절에 말씀하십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성령으로 인도를 받아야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한다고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못하면 우리가 변하지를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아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 그런 얘기들 많이 하죠. 그 본받고 싶지만 그 마음을 본받는 게 뭐예요? 성품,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회복시키라, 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성령이 오시지 않으면 전혀 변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를 믿는 이 지금 믿음 안에서는 제일 중요한 것이 성령의 임재하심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형식적인 믿음에서 떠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이끌림 받지 못하면 죄송하지만 모두가 사단 마귀에게 이끌림을 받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15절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 종의 영, 즉 사단의 이끌림을 받아서는 안 된다, 그 이야기지요. 그래서 양자의 영, 하나님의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되는 것을 이야기하지요. 그래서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는다. 이제 거지가 왕궁에 왔으면 그 왕궁의 법도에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지키고 나아간다면 바로 그가 왕자가 된다. 즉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양자로서의 인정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내 영에 성령이 오셔서 나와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우리에게 증언해 주신다는 것이죠. 이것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온전히 깨달을 수 있고 내 삶을 자녀인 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성령이 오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그런데 지금 성령이 한국 교회에서 너무나 지금 성령이 소멸되고 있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믿는 자가 믿는 자다운 삶을 살지 못하잖아요.
전국적으로 예수를 믿는 분들 중에 얼마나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살겠어요? 제가 영적으로 느끼건대 대부분 지금 그리스도인들이 온전한 신앙에 서지 못하고 거기에다가 염병으로 인해서 우리가 비대면이니 어떠니 이런 식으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자꾸 자꾸 없던 신앙이 더 없어지는 그러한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성령을 지금 내가 받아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내가 받아야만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우리가 유지해 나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성령을 한번 받아서 충만했다가 그게 끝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성령은 항상 내가 그 충만함을 유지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16절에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했다고 이야기하시죠. 17절에 자녀이면, 하나님의 자녀 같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자녀는 바로 상속자라고 말씀하시죠.
아멘.
하나님의 상속자, 즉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아들로서의 상속자이기 때문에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살기 위해서 잠깐 우리도 이 땅에서 고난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많은 분들 중에서 보면은 예수를 믿다가 어떠한 고난이 닥치면 그 예수를 믿다가 떠나버리는 자들이 참 많습니다. 그것은 영적으로 누가 옆에서 바르게 가르쳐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떠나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를 믿다가 고난받는 자는 특별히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이요, 그 택한 자리에게는 사단 마귀가 더 역사를 하기 때문에 그 고비만 넘기면 하나님의 참 훌륭한 자녀로서 거지가 왕궁에 들어와서 그 법도를 때려 나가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몸에 배이지 않았던, 몸에 배였던 것은 깡통 들고 술 한잔 묵고 억 하면서 돈이나 한 푼 없고 끌딱거리고 돌아다니던 그 사람이 하나님의 법도에 맞춰 살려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고난 잠시만 이겼으면 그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을 옆에서 누가 영적으로 가르쳐줬다면 지금 하나님을 떠나 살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혹시 주변에 그런 분들이 있다면 예수를 믿고 있는 여러분들이 그런 분에게 잘 이해되도록 가르쳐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의 대열에서 또 특히나 그런 사람들은 주로 보면은 주의 종, 목자의 길을 가는 자들이 그런 것이 참 많습니다. 그 길을, 하나님 부르신 길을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아멘.
자, 그리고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되는 것은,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해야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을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을 받기 위해서는 성경에서는 데살로니가 전서에 나오지요. 쉬지 말고 기도해라.
아멘.
그리고 사도행전 2장의 그 1장 14절에서부터 2장 1절까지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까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아멘.
저와 여러분은 어떤 모습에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아멘.
성령 충만함 받기 위해서는 기도가 제일 빠릅니다. 그렇지 않으면 찬송 많이 불러도 성령 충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사도행전의 마가의 다락방에서 120문도가 온전히 오로지 기도에만 힘쓰니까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아멘.
저와 여러분은 성령님이 빨리 나에게 임재하도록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성령을 빨리 간절히 구하고 모셔야 드려야 됩니다.
아멘.
성령이 없다는 것은 바로 내가 마귀에게 이끌림 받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깨달아야 됩니다. 교회만 들랑거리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형식적인 예배만 드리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정말 내가 간절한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간절함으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만나 주시잖아요.
아멘.
그것처럼 오늘 제목이 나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가? 아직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못하고 있다면 이 시간 찬송과 기도 가운데 임재하시는 성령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도를 하더라도 형식적인 기도에서 성령님 임재하시지 않습니다. 정말 내 마음에 간절히 찾고 찾는 자는 나를 만날 것이라 잠언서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간절하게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한 것처럼 오로지 기도에만 집중하면 성령님이 쉽게 오시고 내 마음에 오시면 내가 성령과 더불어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 수 있다는 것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시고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